우리 생추어리 아이들 아침 풍경입니다. 자, 닭들이 다 나와 있네요. 우리 까만색 다희, 회색 나희, 여기 또 까만색 수키, 그다음에 꼬순이, 그다음에 토끼 상큼이, 오리 덕순이, 수탉 쿠쿠, 그 다음에 우리 거돌이 거순이. 거순이 숨었어. 거순아, 너 왜 숨었니? <laughs> 거순이, 거돌이, 거순이. 다음에 우리 새, 우리 토끼 새콤이와 들깨 나와 있네요. 토끼 회색이 들깨, 하얀색이 새콤이에요. 다음에 우리 까만색 수키, 다음에 꼬순이, 다음에 거순이, 거돌이, 다음에 다희와 나희, 다음에 수탉 쿠쿠, 오리 덕순이. 생추어리 아이들. 어? 아, 건너편에는 상큼이, 상큼이 있어요. 우리 아가들 사이좋게 잘 어울려 지내니까 너무 보기 좋아요. 오리, 거위, 닭, 토끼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